이 새끼야, 이 새끼. 오, 씨, 야, 이 새끼야, 한번 치기 전에 자꾸 멋있어, 멋있어, 이 새끼야.
야, 아까비 아까비. 아, 손절 좀 해, 형님. 아,
80 아닙니다. 아.
아, 그거에 그거.
이야.
야, 벌써 했다. Good shot, good shot. 어. 아, 담배 하나 피고.
이야, 그걸 뺏기다니.
야, 드디어 1인자를 꺾은 2인자. 이야, 대단하십니다. 어.
에이.
왜?
짧게가 쉬웠지.
다 됐잖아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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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일단은 잘 줬네.
어우.
거기 맞아? 거기 맞아? 거기 맞아? 맞아?
어.
야, 씨.
야, 끝났다!
그 어려운 걸 이제 뭐.
야, 1인자를, 2인자를 꺾었습니다.
누가 1인자라 그래!
오케이, 오케이. 오, 나왔어, 나왔어.
야,
오, 그 단독으로. 오케이, 오케이. 이야, 멋쟁이. 이야.
난 줬대요?
그 어려운 거를, 예.
오.
야, 그 어려운 걸 쳐버리네.
자.
야, 그거 100만 조회수 나오겠는데?
한 바퀴 돌았다 했더만.
어.
아니, 나는 쿠션 잡았다 생각했더니
어, 나도 그랬어요.
자, 내가 저 옆에 돼갖고 그래도
세네 치네.
어.
조금 밀은 거야.
이야, 그, 진짜 기가.
무의식적으로. 세!
오!
아!
오, 진정한.
아이고! 1인자를 이긴다! 아, 아저씨.